할렐루야. 아, 참 우리 찬양대를 보면 몇 안 되는 소수지만 참으로 찬양을 너무나 은혜스럽게 아, 잘해주셔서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격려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오늘 모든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께 우리 박수로 영광 돌립시다. 우리 옆을 인사합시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미국의 이 농구 황제라고 불리는 이 마이클 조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신었던 나이키라는 이 운동화가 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으로 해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들 중에서는 이 신발을 신지 않으면 그 청소년들의 문화에 들어오지 못할 정도로 인기를 누렸던 적이 있습니다. 오월달에 이분의 운동화 한 켤레가 경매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운동화 한 켤레 경매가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한번 보실까요? 별로 놀라질 않네요. <laughs> 어이가 없었어, 그죠? 이 운동화 한 켤레가 칠억에 상당하는 이 경매 낙찰이 되었습니다. 이 의미는 과연 뭘까요? 바로 이 사람, 마이클 조던이라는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가 신었던 이 브랜드는 계속해서 그 상품의 가치가 치솟습니다. 판매량도 급증하고 있고 오늘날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나 많은 신발이 판매되는지를 모릅니다. 이 브랜드 가치를 계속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상품의 질이 계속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홍보에도 거액을 투자하면서 계속적인 스타를 발굴하면서 홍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교할 수 없는 이야기지만 여러분, 기독교의 가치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물론 값으로 매길 수 없는 무한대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가치를 계속해서 지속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홍보를 해야 되겠죠. 이 홍보가 무엇입니까? 바로 선교입니다. 전도입니다. 봉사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무한대의 가치를 계속적으로 홍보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늘 기독교가 홍보를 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점점 다시금 재확산되면서 몇몇 교회에서 확진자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진자의 중심이 바로 교회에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것을 연신 보도하고 있어서 오늘날 교회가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람임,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그리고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스스로가 손상시키고 있지 않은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세상 사람들이 망령되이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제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것도 건접할 수 없는 그 소중한 가치를 우리가 지혜롭게 잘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 집에 작은 딸이 굉장히 소중하고 아끼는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사탕 베개입니다. 이 긴 베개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저 방으로 가도 이 사탕 베개를 안고 가고, 저 방으로 가도 안고 다니고, 거실로 가도 이 베개를 안고 다니고, 심지어는 차를 탈 때도 이 베개를 가지고 내려가서 차에 앉습니다. 얼마나 이것을 아끼고 귀중한지, 귀중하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그 베개를 저도 한번 안고 싶은데, 그런데 안을 기회가 많이 없어요. 이 아이 곁에 떠나지 않습니다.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처럼 아끼시는 물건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특별하게 생각하고 특별한 장소에 따로 보관하기도 합니다. 절대 누군가 손님이나 우리 가족들조차 만질 수 없게 하고 공공장소에도 이것을 공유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혹시 이것을 잃어버리기라도 한다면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하고서라도 이 아끼는 물건을 되찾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아끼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아끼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아끼신다고 오늘 본문에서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 곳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름을 소중하게 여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계명 중에 모세에게 준 십 계명의 삼 계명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제삼 계명에도 이렇게 말씀하셨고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아멘. 이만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신의 이름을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소중한 하나님의 이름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위를 통하여서 더럽혀졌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십니까? 늘 부르는 이름, 성경에 늘 성경책을 보면 나오는 그 이름이라서 그 소중한 가치를 잊고 살지는 않았습니까? 변할 뿐만 아니라 영원히 변할 수 없는 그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에 담겨있는 소중한 은혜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은 가장 존귀하게 여겨야 할 거룩한 이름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은 멸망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 타국에서 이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와 함께 자기의 가족들, 돌아가야 할 고향들조차 그들은 잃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소망이 사라졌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가장 심각한 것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의 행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를 한 죄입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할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죄를 통하여서 포로로 잡혀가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동시에 우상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섬김과 동시에 그들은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우상의 이름과 동급화시킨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과 우상의 이름이 동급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과 우상의 이름을 동급화시켜 버렸습니다. 우상이 필요할 때는 우상의 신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할 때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히브리인들은 이 하나님의 이름을 정말 두렵게 생각했습니다. 성경을 다루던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이란 단어가 나오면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아도나이라고 부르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의 존재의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이라는 대신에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그들은 불렀습니다. 그들이 성경을 필사하다가 하나님이란 단어를 발견하게 되면 그들은 손을 다시 한번 씻는 의식을 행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하나님의 이름은 결코 우상의 이름과는 절대 비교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취급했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이 아무렇게나 부르고 욕되게 할 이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이름은 아름다운 자체인 줄 믿습니다. 그 이름의 가치를 안 다윗은 시편 팔 편 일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다윗은 그 하나님의 존재, 그 하나님의 이름의 놀란 사실을 그는 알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싸구려 취급했습니다. 동급화시켰습니다. 우상과 동급화시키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게 그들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먼 나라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자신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세상을 섬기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다른 곳에 우리의 마음이 쏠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백성들의 자세가 아닙니다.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은 망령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나 자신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이름은 어떻게 여겨지고 있습니까? 그 이름 존재만으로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 보고 싶은 사람의 이름을 들을 때 어떻습니까? 내가 정말 사랑하고 내가 아끼고 내가 정말 보고 싶은 그 이름을 내가 부르면 어떻습니까? 설레이지 않나요? 이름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 이름만 들어도 감사가 넘치고 행복이 넘치지 않습니까? 왜 그런지 가슴이 두근거려요. 주님만 보면, 주님만 보면. 아멘. 주님의 이름만 들어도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만 내가 불러도 나에게는 정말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이런 존재입니다. 우리의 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손상되었습니까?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많이 훼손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 이름만 불러도, 그 이름만 들어도 감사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그 하나님의 이름에는요 소망이 있습니다. 이방 나라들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고 있습니다. 이방 나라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저 보라고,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저들이 지금 포로로 잡혀가고 있다고. 하나님 별거 아니네. 저들만 사랑하고 저들을 구원해 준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저 백성들이 지금 먼 타국에 지금 포로로 잡혀가고 있는데 너희 하나님은 뭐하냐고. 너희들이 선택한 하나님, 그것이 너희가 지금 포로로 잡혀가는 그 하나님이라고. 어, 너가 정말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 맞냐고. 얼마나 이방 나라들이 조롱하고 비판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된 행동과 그 실패를 통해서 원수들에게 하나님을 비웃을 기회를 제공한 것입니다. 바로 코로나십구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교회를 비난하고 하나님을 모욕할 기회를 우리가 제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럴 때 여러분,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결코 아무런 대책이 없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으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이끌어 내오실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철저하게 회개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거룩한 이름을 그 백성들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의 이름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소유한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로서 과연 어떻게 살아갈까요? 여러분, 아무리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을 소유하고 있지만 그 소중함과 가치의 의미를 모르면 무용지물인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세 가지 저에게 고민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하나님이란 이름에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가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는 그 이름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읽을 수 있느냐는 이 세 가지의 고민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서로에 대한 불신으로 가득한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영원하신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이름이 우리의 삶의 한 줄기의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게 하는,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이름에 대한, 그리고 그 이름의 의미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과연 어떻게 담겨 있는지 우리는 깊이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모든 민족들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에도 쉬지 않으시고 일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이 땅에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고백하며 나아갑시다.